역대하 십 장 말씀이고요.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역대하 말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솔로몬도요, 우리가 그토록 계속 봤던 솔로몬도 이제 구 장을 끝으로 더 이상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통치한 기간이 무려 사십 년입니다. 사십 년 동안 안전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십 년 동안 통치를 했던 솔로몬, 어떤 왕으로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고 있습니까? 좋은 왕입니까? 나쁜 왕입니까? 쉽게 생각하면 좋은 왕이었습니다. 좋은 왕이었어요. 그게 아마 정확한 판단일 것 같습니다. 성전과 관련해서는요, 예배를 회복시킨 왕으로 치면은요, 굉장히 훌륭한 왕입니다. 대단한 왕이고요. 존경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왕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성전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문제가 있었지요. 성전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철저하게 무너졌던 왕이 솔로몬 왕입니다. 우리는 솔로몬 왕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를 회복시킨 왕이라고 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를 통틀어 가지고 굉장한 위대한 족적을 남겼다라고 해서 다 잘한 왕은 아니더라. 정말 끝까지 훌륭한 왕은 아니더라. 끝까지 칭찬받은 왕은 아니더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잘한 것이 있습니다. 어, 대단한 것이 있고요. 역사 가운데 있어서 그 이름을 올릴 만큼 대단한 일을 한 것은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 분명히 잘하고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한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것은 아니더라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모세의 율법과 아버지의 규례대로 모든 것을 잘 해왔어요. 아마 스스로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정말 훌륭한 일을 했어. 나는 칭찬받아 마땅한 일을 했어. 라고 스스로 자평할지라도 통치 말년은요, 철저하게 망가질 대로 망가졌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이런 잘못을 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사는 세상인 것 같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 부족하지만 나는 열심히 하고 있고, 어, 나, 내가 보니까 옆에 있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분들도 잘하고 있고 모두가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그런데 모두가 정말 잘하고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 세상 사는 세상은 왜 이런가라는 것을 봤을 때에 참 안타깝잖아요. 주변을 봐도 안 좋은 뉴스들이라든가 그런 소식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은 분명히 사실입니다. 아, 이제부터 솔로몬 이후의 왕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 왕들도 잘한 부분이 있고 또 뭐 못한 부분들도 있겠지요. 그 왕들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그거 하나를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 남을 수 있도록 어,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인가? 이 질문에 답을 찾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왕, 이제 분열 왕국이 시작될 것 같아요. 솔로몬 왕의 아들 등장합니다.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등장을 하지요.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나와 있는 일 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우리 일 절 말씀, 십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일 절 말씀은요, 굉장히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어요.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했고요. 세겜에 도착했다라고 성경 말씀에는 나와 있죠. 우리가 왕의 역사를 보면은요, 왕좌는 어떠냐면 아들을 낳으면은요, 그 아들이 왕을 자동으로 승계하는 것이 왕의 어떤 그 흐름이에요. 그런데 일 절 분위기는 좀 뭔가 그렇지 않은 것 같지요. 자연스럽게 흘러가지 않은 것 같아요. 다윗에게서 솔로몬으로 넘어가는 과정은 자연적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상합니다. 솔로몬에서 르호보암으로 넘어가는 이 왕의 전개 과정은요, 뭔가 좀 분위기가 살벌해요. 예, 세겜으로 갔다라고 나와 있어요. 동그라미 표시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겜은 어떤 곳일까? 세겜은 왜 갈까? 우리가 그것을 좀 알아야겠지요. 세겜은 출애굽했던 백성들이 가나안에 처음으로 정착했던 처음 장소예요. 그러니까 초기 수도입니다. 처음 수도예요. 여호수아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똘똘 뭉쳤던 첫 번째 수도 장소가 세겜입니다. 왜 갔을까? 옛날 수도를 왜 갔을까? 일 절 중간에 나와 있지요. 왕으로 삼고자 하여라고 나와 있어요. 밑줄을 그으십시오. 재밌는 표현입니다. 왕이면 왕이지 왕을 삼는다라는 건 또 뭘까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문제가 좀 있었던 부분이지요. 어, 이제 그 사사시대에서 왕정으로 넘어가는 시대이다 보니까, 이 과도기적인 단계다 보니까 왕도 그냥 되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왕으로 인정을 받으러 갔다라는 거지요. 다윗도 왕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갔던 적이 있지요. 근데 자동적으로 왕을 당연히 그 권위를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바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인정을 해 주었는데요. 여기서는요, 이제 왕이 자동적으로 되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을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누구에게 인정받아야 될까요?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될까요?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면 세겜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왕을 인정받는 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인정받아야 되냐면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죠. 열두 지파니까 열두, 열두 명 어떤 대표격인 사람들로 하여금 인정을 받아야 되는 일, 그렇게 해서 자동적으로 추대를 받아야 되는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해두신 법도와 율례와 규례에게는 조금 어긋나는 방식이었고요. 옛날 방식으로 되돌아가는 거였어요. 앞으로 나가는 방식이 아니라 뒤로 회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역행하는 방식이었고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방식이었고요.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는 방식이었습니다. 옳은 방법이 아니었던 거죠. 근데 이것을 또 인정받으려고 르호보암은요, 그들에게 또 갑니다. 인정받으러 가요. 왕으로서의 권위가 온데간데 없고 다시 그 세겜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당신이 왕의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한번 봐볼게. 그리고 그 면접관이 누구냐면 면접관의 대표가 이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누가 이 면접관의 대표 역할을 하고 있냐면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누가 면접관입니까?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면접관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여로보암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나중에 왕국이 둘로 나뉘었을 때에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열 개의 지파의 연합 공동체의 왕이 여로보암이 됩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왕은 아니었어요. 단지 이 르호보암이라는 사람을 왕으로 추대할 건지 말 건지 이게 면접관 대장으로서 있었던 것 같아요. 문제는 뭐냐면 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누구하고 좀, 어, 좀 시시비비가 좀 있었는데 누구랑 문제가 있었냐면 솔로몬 왕과 좀 문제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에집트, 이집트 애굽으로 망명 생활을 했다가 어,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이 왕이 된다고 하니까 옳다구나, 내가 가서 한번 어, 어깃장을 좀 한번 놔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면접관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면접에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을 잘 통과하면은 왕이 될 수 있는데 그 질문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사 절 말씀이에요. 사 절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자, 이 말을 지금 르호보암 앞에서 하고 있는데 정상적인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르호보암의 아빠가 누구예요? 솔로몬이에요. 그럼 우리가 왕을 부를 때 왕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맞을까요? 선왕폐하께서라고 부르는 게 맞을까요? 선왕폐하라고 불러야죠. 왕이잖아요. 근데 굉장히 모욕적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 왕의 아버지라는 말에 그 표시에 표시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로보암이 솔로몬 왕을 굉장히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솔로몬 왕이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르호보암 왕의 아버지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깎아내리는 거죠. 솔로몬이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것처럼 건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토목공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노동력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재정으로 인해서 세금을 많이 거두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르호보암이 왕이 되기 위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것이 아마 지극히 정상적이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당연히 거쳐야 되는 과정이었을 겁니다. 아마 여기서 이제 르호보암은 달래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와 선택의 기로에 서 있게 되는 거지요. 이 선택의 기로에서 좋은 판단을 내렸다고 하면은요, 견고하게 이스라엘이 다시 똘똘 뭉칠 수 있었을 겁니다. 르호보암에게 묻습니다. 어떤 길을 가시렵니까? 르호보암도 좀 고민이 됐던 것 같습니다. 쉽게 판단하지 못하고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지요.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이 삼 일의 기간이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르호보암은 이 삼 일 뒤에 면접관들을 다 불러놓고 사람들을 불러놓고 대답을 말하지요. 십사 절로 쭉 넘어가 볼게요. 르호보암이 어떤 말을 했는지 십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이 말은 어떤 말입니까? 나는 아버지보다 더 심하게 너희들을 통치할 것이다. 강력하게 통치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때의 이 한마디로 인해서 이 잘못된 판단이죠. 나라가 둘로 나뉘게 됩니다. 이 역대하 십 장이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소중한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정말 훌륭하고 대단한 족적을 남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비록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먼 나라 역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는 우리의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가고 하나님이 주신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지위를 확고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했다라고 해서 내가 그 지위만을 믿고 우리가 교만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요, 우리의 지위는요, 우리의 자리는 언제라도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었고 무엇이 되었고 내가 이만하면 됐고 난 이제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게 아니라는 거죠. 계속해서 우리는요, 이 새벽 예배 나오는 분일수록 더욱더 견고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스스로 점검하면서 내가 과연 내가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리인가를 반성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르호보암이 여기서 선택할 수 있었어요. 여기서 사람을 찾지 않고 만약에 이 삼 일 동안 많은 사람을 만나봤다라는 걸 알고 있지요. 그 나라를 이끌었던 장로님들을 만나보기도 했고요. 자기와 함께 어, 어려서부터 동문수학했던 어떤 젊은 사람들을 만나보기도 했고. 근데 만약에 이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르호보암이 이 삼 일 동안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답을 찾으려고 했다면 과연 어떤 답을 갖고 왔을까? 이 삼 일 동안에. 이 삼 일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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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간 동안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찾아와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믿음의 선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능력을 믿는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하나님을 믿는 선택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하루의 삶이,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 천양지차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고민을 합니다. 아유 하나님, 아유 이런 거 고민하지 않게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잘 만들어서 딱 뿌려주시고 우리가 숟가락 하나님께서 먹여주시는 것처럼 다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게 아니에요. 너가 한번 선택해봐. 너에게 자유의지를 줬잖아. 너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라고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십 장 말씀을 보면서 생각을 합니다. 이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면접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너가 한번 해봐라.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받아먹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선택지를 고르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택지를, 그 답을 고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선택의 기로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해서 전진하고 또 전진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신 모든 선택의 순간에서, 결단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결정을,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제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와 함께 하시고 제가 가는 그 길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선택지 끝에서 하나님과 손을 붙잡고, 하나님, 저 열심히 달렸습니다. 하나님 어떻습니까? 어, 잘했다, 착하다, 정말 충성된 내 종이다 라고 그런 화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삶은 겉으로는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으로는 점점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자기의 지위를 당연하게 여기는 세상의 왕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 결과 그 아들 르호보암 때 와서는 분열이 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믿되 하나님을 섬기되 그 마음이 흔들리거나 변하지 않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붙잡았던 그 마음이 끝까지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 믿음의 성찰을 하면서 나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발걸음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며 만나는 모든 선택과 결단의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우리 삶의 참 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는 주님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귀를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